쓸모왕.
감염력이 최대 칠십 퍼센트 더 크고 어린이까지 감염시킨다. 최근 영국에서 나온 변종 코로나에 대한 공포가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전 세계 최초로 백신 접종을 시작하며 큰 기대를 가졌던 영국은 불과 일주일 만에 최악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존슨 총리는 변종 바이러스로 인해 수도 런던과 잉글랜드 남동부에서 급격히 감염이 확산되고 있다며 긴급 봉쇄를 결정했습니다. 실제로 영국은 지난 일주일 동안 일일 신규 확진자가 삼만 명을 넘으며 이전 칠 일 평균의 두 배가 넘게 확진되었습니다. 영국 전문가가 이 새로운 변이가 곧 전 세계에 창궐할 것이라고 발표하자 이웃 나라를 비롯한 전 세계 국가들이 비상이 걸렸습니다. 현재 유럽과 아시아를 중심으로 영국발 항공기 운항을 중단하는 국가가 사십 개국이 넘어섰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유럽이 영국을 격리했다라고 묘사했습니다. 그러자 지금 런던 히드로 공항에는 영국을 탈출하려는 인파가 몰려 극심한 혼잡을 빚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전문가들은 지금 개발된 백신이 변종 코로나를 막아낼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전문가들은 백신이 코로나 돌연변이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일 미국 뉴욕타임즈는 수백만 명을 대상으로 한 백신 대량 접종이 회피 저항 같은 면역 반응에 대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적응을 부추기고 그 결과 돌연변이 바이러스가 발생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아울러 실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항체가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변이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논문들도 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영국에서 나온 변종 코로나의 강한 전염력도 이런 진화의 산물이자 증거라는 것입니다. 영국 퀸메리대 임상역학조사관인 딥티 구르다사니 박사도 처음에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안정적이고 백신에 의한 면역 반응을 벗어날 수 없을 거라고 과학자들이 생각했지만 돌연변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이 최근 몇 달 동안 분명해졌다며 대량 백신 접종으로 선택 압력이 커질 경우 이런 돌연변이는 더 흔해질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오히려 섣부른 백신 접종으로 인해서 전파력이 훨씬 강한 돌연변이가 생겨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미 프레드 허치슨 암연구센터의 제스 블룸 박사는 백신을 무력화할 만큼 바이러스가 충분히 진화하려면 몇 달이 아니라 몇 년이 걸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백신으로 돌연변이가 생겨난다고 해도 이를 백신으로 막아낼 수는 있겠지만 집단 면역력이 생기기 전까지는 자칫하면 감염 전파 속도는 더욱 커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과의 싸움이라는 말이 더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스위드 베른대의 분자 전염병학자인 엠마 호크로프트는 일 년 내 인구의 육십 퍼센트의 백신을 투여하고 그동안 확진자 수를 계속 줄이는 게 바이러스의 변이 기회를 최소화하는 방법이라고 조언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모란 대한예방의학회 코로나 대책위원장의 말을 귀 기울여 들을 필요성이 있습니다. 백신 접종을 빨리 서두른다고 해서 집단 면역이 빨리 형성되는 것은 아닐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과 영국 등 많은 선진국들이 화이자 백신 접종을 먼저 시작했지만 이는 운송과 보관 및 접종이 까다롭기 때문에 빠르게 접종률을 높일 수 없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하루에 십만 명씩 접종을 해도 한국 국민들 천만 명을 마치는데 칠 개월이나 걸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화이자 백신의 유효기간이 육 개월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현재 독감 백신도 유효기간이 육 개월입니다. 게다가 이 접종의 효과가 실제 육 개월 동안 지속될지도 아직까지 확실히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백신을 먼저 접종하면 빨리 집단 면역이 생길 것처럼 보도하지만 이는 사실과 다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예방접종을 안 맞는 이들도 있고 맞는 시기도 제각기 다르고 효과도 오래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무조건 백신 접종을 빨리 시작한다고 해서 집단 면역에 빨리 도달한다고 보는 것은 섣부른 판단이라는 것입니다. 반면 우리 정부가 확보한 아스트라제네카는 훨씬 더 빠르게 접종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일반 냉장고 온도에서 보관이 가능하며 운송 보급이 빠르게 이뤄져 전국 의료기관에서 하루에 오십만 명 접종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화이자보다 다섯 배나 빠르게 접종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아스트라제네카는 전통적으로 써온 방법으로 만든 백신이기 때문에 한 번도 사용되지 않은 방법으로 만들어진 화이자나 모더나보다 더 안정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기모란 교수는 현재 전세계 백신 접종과 한국의 상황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백신이나 치료제든 백 퍼센트 안전하고 효과적인 건 없다. 어느 정도 위험을 안고 가고 위험이 커도 코로나처럼 질병의 영향력이 크면 감수하는 것이다. 현재 미국이나 영국과 한국의 상황이 많이 다르다는 것을 감안해야 한다. 기모란 교수의 말처럼 현재 한국의 상황은 많이 다릅니다. 한국은 최근 연일 천 명대의 신규 확진자가 나오며 사망자가 크게 늘고 있지만 십만 명당 확진자 수는 오이시디 삼십칠 개국 중 삼십육 위로 가장 낮은 편입니다. 전세계 국가들을 놓고 봤을 때는 십구 일 기준 누적 확진자 수가 총 백팔십이 개국 중 백삼십일 위로 집계되었습니다. 최근 한국은 위기를 맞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적인 감염 확산 추세에서도 잘 막아놓고 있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전문가들은 백신을 서두르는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는 이미 확진자 수가 문제가 아니라 사망자 수가 핵심 문제가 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코로나로 희생되는 사람이 하루 삼천 명이 넘었고 영국은 오백 명, 프랑스도 이미 누적 사망자 수가 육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들 국가들은 더 이상 사회적 거리두기나 방역체계 개선만으로는 막을 수 없는 죽음의 공포 속에서 유일한 대안인 백신 구매에 사활을 걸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지난주 동안 이십칠만 명이 화이자 백신을 맞았습니다. 여기서 여섯 명이 심각한 부작용으로 응급실에 실려갔고 약 삼천 명 정도는 증상이 약하지만 일상생활이 불가능해 의료처치를 받고 있는 상태라고 알려졌습니다.
이는 빠르게 개발된 백신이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더 나아가 앞으로 장기적인 후유증을 유발할 수 있다는 우려까지 나오게 만들고 있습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는 지난 십육 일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국가들의 전략을 보도했습니다. 아시아가 백신 전쟁에서 서양인을 실험 대상으로 삼으며 장기전을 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파이낸셜 타임즈는 전염병이 창궐하는 미국과 유럽이 백신 개발에 열을 올리는 사이 아시아는 서양인들을 기니피그로 삼는다고 표현했습니다. 아시아 각국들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통해 바이러스를 어느 정도 통제하면서 가장 안전하고 높은 효능의 백신이 나타나기를 기다린다고 평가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국, 베트남, 호주와 같은 국가들은 백신을 필수라기보다 선택으로 여긴다고 분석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즈는 마치 백신을 빨리 도입하지 않는 것은 시책이 아니라 특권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한국은 앞으로 세 단계 방역을 철저하게 하고 앞으로 치료제를 통해서 환자를 최소화하며 그 다음에 백신을 사용해서 코로나 상황으로부터 가장 빨리 벗어나려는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언론들이 미국이나 영국이 백신 접종이 시작되었는데 한국은 늦었다고 말하고 있지만 이것도 사실과 다릅니다. 미국에서도 일반인들이 백신을 맞으려면 내년 봄이나 여름이 돼서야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고 영국 또한 나이 순으로 맞기 때문에 내년 십일월 전까지 예방접종을 완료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구 세 배 백신 확보로 이웃나라의 백신을 나눠준다는 뉴질랜드도 일반인은 내년 하반기에나 투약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리도 내년 이월에서 삼월부터 접종을 시작해서 삼 분기 내로 전국민에게 백신을 공급할 예정으로 시작은 늦었지만 전국민이 접종받는 시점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많은 언론들이 늦었다고 정부와 방역당국에 대해서 날이선 비판을 하며 연일 압박하고 있지만 우리 방역당국은 신중한 전략으로 코로나를 가장 빨리 잠식시킬 계획을 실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기모란 교수는 지금 한국의 상황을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정부가 서두르며 도입하려고 하면 언론이 신중해야 한다고 말해야 하는데 거꾸로 되었다. 이상 쓸멍이었습니다.